자, 타이밍이 안 좋지만 첫 시도는 여기까지야. 어때? 어디 불편한 곳 있어? 정확히 말하자면 내 기억이야. 내가 함부로 다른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거든. 네가 막 페나코니에 도착해서 호텔에 체크인할 때야. 지금의 넌 기억이 소중하면서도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겠지? 과거를 조금씩 수면 위로 꺼내려면 신중할 수밖에 없어. 어, 수많은 기억이 물밀듯 밀려오면 감당하기 힘들 거야. 긴장 풀어. 먼지가 점점 걷히고 있어. 봐. 아직 일부가 도난당한 상태지만 페나코니의 기억이 다시 선명해지고 있어. 좀 전에 네가 본 건 그녀의 시작이야. 이 좋은 꿈은 두 평행길로 나뉘어. 넌 개척의 길을 걸었고 그녀는 종말의 길을 걸었지. 두 길은 결국 만나게 될 거야. 그 순간에 도달하기 위해 우리는 더 많은 기억의 모순을 찾아내야 해. 모두가 아는 로빈은 아직 기억하지? 현실 호텔에서 진작 만났을 테니까. 네가 꿈에 들어온 후 그녀는 화합의 힘을 사용해 네가 좋은 꿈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줬지. 다만 그때 헤어지고 나서 다시 만났을 때 그녀는 이미 어떤 음모의 피해자가 된 후였지. 두 시점 사이에 그녀는 대체 뭘 발견했기에 그토록 끔찍한 운명을 맞게 됐을까? 조심해. 이번엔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 테니까. 네 기억과 완전히 다른 과거로 말이야.
어? 괜찮아요?
놀랍게도 아무런 느낌이 없네요.
<laughs> 어쨌든 여긴 꿈 세계니까요.
현실에서 꿈세계로 넘어오는 일이 익숙지 않으신가 보군요. 걱정 마세요. 처음 꿈세계에 온 여행객은 대부분 이런 무중력을 겪게 되거든요. 로빈, 친구분들이 이 좋은 꿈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줘.
어,
로빈?
어, 맡겨줘. 괜찮아요. 마음을 편히 가지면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여전히 조율의 힘이 부족해.
걱정 말고 계속해. 내가 도와줄게.
하지만 오빠, 그건...
저에게 뭘 한 거죠?
걱정 마세요. 꿈 세계에서 자신을 한결 더 편하게 통제할 수 있도록 화합의 공명으로 당신을 조율한 것뿐이에요. 페나코니의 좋은 꿈은 기억 물질로 구성된 세계예요. 그 성질을 장악해야만 이곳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기억의 정원에 기억하는 자를 제외한 평범한 사람들에게 기억 물질을 자유자재로 제어하기란 어려운 일이랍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화합의 조율이 있다면 현실의 물리법칙으로 꿈 세계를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이런, 또 직업병이 도졌네요. 하여간 이 아는 척하는 단점은 언제쯤 고쳐질지.
신경 쓰지 마세요. 오빠는 늘 저렇거든요. 저희는 이만 가볼 테니 가족이 준비한 좋은 꿈 낙원을 즐겨주세요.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미안해, 오빠. 난...
사과해야 할 쪽은 나지. 네 상태가 안 좋은 걸 알면서도 그런 무리한 부탁을 했잖아. 좀 더 일찍 눈치채야 했는데 목소리를 잃은 건 표면적인 일일 뿐 진짜 문제는 화합에 있는 거지.
역시 오빠도 눈치챘구나.
네가 보낸 그 편지는 늘 지니고 있어. 걱정 마. 중요한 일이니 축제가 시작되기 전에 진실을 밝혀낼게.
나도 가끔은 오빠의 짐을 덜어주고 싶어. 페나코니에 무슨 일이 생긴 거지?
조화의 축제를 앞두고 온갖 손님이 모여들었어. 고퍼우드 씨는 축제 준비로 여념이 없어서 다른 일에 신경 쓸 겨를이 없지. 덕분에 몇몇 이들은 편승할 기회를 노리고 있어. 만약 가족에 정말로 배신자가 있다면 지금이 움직이기 가장 좋은 때겠지.
꿈의 주인께서 편찮으시다는 소식은 들었어. 돌아온 후로는 한 번도 뵙지 못했는데.
얼마 전에 뜻밖의 사고가 있었거든. 위중한 상태라 당분간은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못하실 거야. 그러니 우리가 걱정을 덜어드려야지. 조사는 내게 맡겨줘. 넌 다른 생각 말고 무대에만 집중해.
하지만...
그만! 잘 들어, 로빈. 꿈속의 죽음과 절대 얽히지 마. 넌 직접 노래해야 해. 축제가 시작될 때 그 어떤 잡음도 네 빛을 가리지 않을 거라고 약속할게. 그게 화합 자신의 그림자라 해도 말이야.
하긴 오빠는 어릴 때부터 무슨 일이든 다 해내곤 했지. 그럼 나 준비하러 간다. 더는 시간 뺏지 않을게. 조심해, 오빠. 내게 좋은 자리 남겨주는 것도 잊지 말고.
그래, 그건 권력을 동원해서라도 꼭 챙겨줄게.
<laughs> 나중에 봐. 오빠는 늘 저렇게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한다니까. 아무 일 없는 척하지만 아침 이슬 공간에서 오빠가 곤란해하는 모습을 봤어. 그 편지를 쓸 땐 억지로라도 조율할 수 있었는데 점점 상황이 나빠지는 것 같아. 아무래도 꿈세계에 분명 문제가 생겼다는 직감이 들어. 지금 내 상태로 이상한 점을 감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 최선을 다해보자. 이게 괜한 걱정이라면 좋을 텐데. 조금 전부터 꽤 신경 쓰였는데 주변에서 미약하게 불협화음이 들리는 것 같아.
사장님은 아직 안 왔어?
아, 폼폼도 뜸들일 때가 있네.
응, 응. 다들 오래 기다려. 저 소녀인가?
이 미리국자 어딜 도망치려고?
미, 미안. 부탁인데 좀 도와줘.
무슨 일이야? 내가 도와줄게. 미소녀를 지키는 건 마다할 수 없지.
형제들, 녀석에게 공범이 있다.
마침 잘 됐군. 싹 다 잡아들이자고.
미리국자? 아무래도 우연이 아닌 모양이네. 사냥개도 나처럼 잡음을 감지했나 봐. 일단 나서지 않는 게 좋겠어. 저 소녀가 정말 외부인이라면 내겐 기회니까.
됐어, 그만들해.
보, 보안관님?
다들 일 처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똑바로 봐. 이 소녀가 우리가 찾는 그 미리국자야?
어, 어라? 이분은 누구지?
몰라서 물어? 갈색 머리에 회색 조끼. 가족이 조화의 축제를 위해 보낸 보안관님이잖아.
그, 그렇구나. 보안관님, 저희는 미리국자를 체포하고 있었습니다. 행동이 수상적인 걸로 보아 저 소녀가 틀림없습니다.
하, 웃기지도 않는군. 다시 한번 잘 보시지. 목격 제보는 은색 녀석이라고 했는데 은색 머리 소녀를 잡아오면 어떡해? 장난하는 거야? 게다가 손님이랑 다투기까지? 됐으니까 이만 가. 내가 처리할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뭔가 이상해. 거짓말은 아니야. 그런데 대체 왜? 사냥개 가문의 보안관이라면 수상하다는 걸 눈치챘을 텐데.
걱정 마. 아무래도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고 너처럼 귀여운 소녀가 미리국자일 리가 없잖아.
감사해요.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을 거예요.
이 정도쯤이야. 난 다른 용무가 있어서 이만 가보지. 도움이 필요하다면 근처에 있는 들개들을 찾아 내게 연락 줘. 그럼 좋은 꿈 즐기길.
날 아는 사람이 많으니 대놓고 뒤따라가긴 어렵겠어.
아무래도 손을 좀 써야겠네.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몸을 숨길 곳을 찾자. 들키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겠어. 내게 아직 힘이 남아있어야 할 텐데.
사냥개 가문에게 밀입국자로 몰렸지만 사실 난 현지인이자 붓꽃 가문의 엔터테이너 반디야. 엑스트라일 뿐이지만.
됐다. 들키지 않아서 다행이야. 저 소녀는 자신을 붓꽃 가문의 엔터테이너라고 했어. 그런데 목소리에서 공명이 전혀 들리지 않아.
이 얘기는 이쯤 하자. 내가 도시를 구경시켜줄게. 가자.
내가 오해한 거라면 나중에 진심으로 보상할게.
처음 왔으니까 제일 간단한 것부터 해보자. 좋은 꿈 슬롯머신과 행운의 돌림판은 쉽게 즐길 수 있을 거야.
그냥 게임을 하러 온 걸까? 아무래도 괜한 걱정이었나 봐. 죄송해요, 개척자 씨, 반디 씨. 어쩌면 이건 그냥 아름다운 만남이었나 보네요. 우선 꿈세계에서 나가야겠어. 현실로 돌아가면 상황이 좋아질지도 모르잖아.
시간이 얼마 없어.
어라, 두 사람이 흩어졌네?
올 사람들은 전부 도착했어. 괜히 기분 나쁘게 하긴 싫지만 한마디만 할게. 네 첫 번째 죽음을 잊지 마.
누구랑 얘기하는 걸까? 죽음이란 건 또 무슨 얘기지?
쉿, 그 얘긴 나중에 하자. 미행이 붙은 것 같아.
응.
재밌게 놀았어?
역시 내 직감대로 평범한 소녀가 아니었네. 이제부턴 반드시 조심해야겠어.
아, 이쪽으로 온다.
오, 내 충실한 고객 개척자 자매님이잖아. 진짜 오랜만이야, 자기.
저 사람은 또 누구지? 동료인가? 왠지 상황이 점점 복잡해지는 것 같네.
오랜만이야, 데스타.
또 누가...
시오반 씨?
음, 여전히 밝게 빛나는구나. 멀리서도 한눈에 너라는 걸 알겠더라. 그래서 인사하러 왔지. 여기서 뭐해?
너무 눈에 띄는 건 역시 좋은 일이 아니라니까.
음, 문득 익숙한 격언이 떠오르네. 멀리서 스포트라이트 아래 있는 사람을 보면 매력적으로 느껴지지만 가까이 다가가야 그 마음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알 수 있다.
아, <laughs> 우스운 꼴이 보였네요. 그냥 잠깐 산책하러 나온 거예요. 곧 조화의 축제라 좀 긴장돼서요.
목소리 일은 들었어. 한가할 때 나쁜 꿈바에 들려줘. 어떻게 된 건지 봐줄 테니까.
감사해요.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도 시오반 씨한테 폐를 끼치게 될 줄은 몰랐어요.
<laughs> 나한테까지 그렇게 예를 갖춰 얘기하는 걸 보니 정말 긴장한 모양이네.
내 말이 맞지? <laughs> 자, 이 삼포님이 어른의 세계가 뭔지 제대로 가르쳐 주겠어.
아무래도 먼저 가봐야겠어. 다음에 들릴게요. 지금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거지? 이해해. 그럼 다음에 꼭 보자, 테스타.
네, 약속할게요.
참, 조화의 축제이니만큼 사람들은 네가 화합을 위해 노래한다고 생각하더라. 혹시 기억나? 예전에 투어할 때 너한테 했던 질문인데 벌써 오래전 일이니 이제는 그 답을 찾았을지도 모르겠네. <laughs> 로빈, 넌 뭘 위해 노래하는 거야?
어. <laughs> 그 답은 이미 찾은 것 같아요. 하지만 말보단 노래로 대답하고 싶답니다. 그래야 더 설득력 있지 않을까요?
<laughs> 확실한 대답보다 훨씬 더 믿음이 가는 답변이네. 그럼 공연 기대할게.
죄송해요, 시오반 씨. 시간이 있다면 차분하게 대화를 나눴을 텐데. 우선 해야 할 일부터 하자. 거리가 너무 멀어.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어? 잡음이 사라졌잖아? 그들은 쇼핑센터를 지나 페페시 클럽에 갔어. 그리고는 소리가 사라졌네. 그 소녀가 현실로 돌아간 걸까? 아니야, 그쪽엔 출입구가 없는데. 음, 어, 다시 나타났어. 전보다 더 멀어졌네. 이번에는 꿈 건축 경계? 아, 지하 통로였구나. 하긴 지하 통로에서 밀입국 사건이 종종 일어나지. 내가 아니랬어. 그때 두 사냥개에게 물어봐야 했는데. 어쨌든 가서 확인해보자. 여기서부턴 추적할 방법이 없네. 꿈세계 공사가 끝나지 않아서 그런 걸까? 가족은 지금도 계속 쉬지 않고 좋은 꿈을 만들고 있고 페나코니도 외부 세계와 척질 일이 없었는데 대체 누가 왜 하필 이 시기에 계략을 꾸민 걸까?
죄송합니다. 앞쪽은 앞쪽은 로빈 씨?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뵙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제, 제가 처음 사냥개 가문에 들어왔을 때 로빈 씨께서 가족의 인사를 전하러 와주셨잖아요. 분명 절 기억 못 하시겠죠? 아니, 너무 무례한 말을 했네요. 제가 무슨 자격으로...
<laughs> 당연히 기억하죠, 로카 씨.
어, 어떻게...
제가 페나코니에 있던 시간이 길지 않은 데다가 화합을 위해 일할 기회는 더 적었거든요. 제가 가고 싶은 곳이었다면 먼저 나서서 사람들을 기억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가족의 인사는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진심을 담아 가족원 한 분 한 분에게 전하는 축복이어야 하니까요.
로빈 씨는 정말 눈이 부시네요. 그나저나 꿈 건축 경계에는 어쩐 일이세요? 분부할 일이 있으신가요?
죄송하지만 혹시 두 여행객을 못 보셨나요? 둘 다 회색 머리고 한 소녀는 머리핀을 꽂고 있어요.
사람을 찾고 계신 건가요? 아, 못 본 것 같은데. 아니면 말씀하신 인상착의를 기억해둘까요?
아, 그게...
그럴 필요 없어.
아,
서, 썬데이 씨? 여긴 어쩐 일로?
나쁜 짓을 벌이려는 자가 있다기에 와봤어.
네? 저는...
농담이니 긴장하지 마. 오랜만에 고향에 돌아온 로빈과 함께 여길 둘러보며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고 있었지. 조금 전에 말한 두 사람은 우리가 만났던 손님인데 물건을 잃어버렸다길래 내가 대신 찾아줬어. 그러니 더는 수소문할 필요 없다.
아, 알겠습니다.
앞쪽은 공사 현장이니 우리도 들어가지 않을게. 그럼 이만 가보지.
고마워요, 로카 씨.
조금 전에는 솔직하게 말할 수 없었어. 로빈, 여긴 왜 온 거야?
방금 말했던 것처럼 추억을 떠올리러 왔어. 그나저나 여기 어쩐 일이야?
범인을 추적하는 게 내 소임이잖아. 그나저나 내 동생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고집불통이었지. 이럴 때마다 네가 고집센 성격이 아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내 말을 안 듣고 계속 멋대로 조사한 거야?
응, 죽음이 마음에 걸려서 여기까지 추적했지. 아침 이슬 공간에서의 그 참상은 나도 직접 봤어. 오빠가 혼자 짊어지도록 그냥 두지 않을 거야.
<laughs> 그래? 너도 좋은 꿈에서 죽음에게 끌려간 가족원들을 봤구나.
응, 탁자 위에 어지럽게 흩어진 자료를 봤어. 조금이라도 여력이 남아있었다면 오빠는 그 아수라장을 내버려두지 않았겠지. 지금처럼 너에게 진실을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내가 그 오만하고 무례한 위장을 절대 용납하지 않았을 것처럼 말이야.
그게 무슨 소리일까? 우리 친애하는 동생?
넌 농담이니 긴장하지 마라고 했지만 오빠는 낯선 사람에게 농담 같은 걸 하지 않아. 난 오빠가 어떻게 자신의 모진 면을 다듬고 그걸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숨겨뒀는지 직접 봤어. 더는 우리 오빠를 모욕하지 마. 그렇지 않으면 가족의 공무가 아닌 내 개인적인 원한까지 사게 될 테니까.
내 이 차 창작을 더 좋아할 줄 알았는데. 이런 오빠가 딱 매력적이지 않아?
페나코니에서 가주를 사칭했으니 마음의 준비는 됐겠지?
어머, 작은 새에게 당했을 줄이야. 근데 너한테 그럴 만한 실력이 있을까? 날 잡겠다는 놈들은 널리고 널렸어. 닭날개 소녀, 너라고 뭐 다를 게 있으려나?
여긴 여전히 오대 가문이 관리하는 곳이야. 너도 오는 길에 여길 지키고 있는 수많은 가족원을 봤겠지. 게다가 이 꿈세계의 변두리에서라면 나도...
왜 말을 하다 말아? 잃어버린 힘을 되찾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너한테 타고난 재능이 있다는 건 인정해야겠네. 그러니 조화의 축제 조율사로 선택된 거겠지. 게다가 똑똑하기도 해. 거의 모든 걸 맞췄거든. 하나만 빼고 말이야. 목소리를 잃은 작은 새, 혹시 좋은 꿈이 한시도 변하지 않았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네가 좋은 꿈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건 그저 어른이 되었기 때문이야. 마치 가면처럼 오래 쓰고 있다 보면 결국 벗을 수 없게 되는 법이지. 너의 그 가면이 정말 화합일까? 안 그래? 질서의 쌍둥이? 하... 울스는 제구역을 지킬 때 목숨을 아끼지 않는다던데 그 이름이 너한테 꽤 어울릴 줄은 몰랐어. 아, 시간을 보니 회색머리 쪽도 거의 다 끝났겠네. 스파클님, 어서 다음 무대로 가시죠.
그럼 출발! 에휴, 꿈세계의 변두리에선 네 눈을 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 홈그라운드는 홈그라운드인가 보네. 어디에도 몸을 숨길 수가 없잖아. 뭐야, 네 사람을 건드렸다고 따지러 온 거야? 그 전에 잠깐 앉아서 얘기부터 하는 게 어때? 너도 인내심은 좋은 편인 것 같던데. <laughs> 그럼 말해봐. 내게서 뭘 가져가고 싶은 거야?